자, 어, 앞에도 뭐 유사 문제 있었죠. 의자, 의자 문제. 우리, 우리의 여섯 마리씩 넣으면은 여섯 마리씩 넣으면 다섯 마리가 남고 여덟 마리씩 넣으면은 우리가 한 개가 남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 개수, 우리 개수를 엑스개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섯 마리씩 넣으면 다섯 마리가 남으니까 육 엑스 플러스 오. 요게 이제, 이제 X, 어, 우리의 개수만 알면 정확한 염소의 마리수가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여덟 마리 넣었을 때 한 개가 남는다. 자, 하나, 둘, 셋, 땡땡땡, 하나, 둘, 셋 해서 요거는 이제 사용 안 하는 거고요. 요거는 여기는 확실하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덟 마리가 들어간 건 분명하고, 얘는 사용을 하는데 몇 마리를 넣어서 사용했는지 보니까 어, 적게는 한 마리에서 많게는 여기 정한 여덟 마리까지가 되겠죠. 그래서 지금 요거는 팔 괄호 엑스 마이너스 이, 여덟 마리씩 들어간 거는 어, 엑스 마이너스 이 개만큼 확실히 여덟 마리씩 들어가고 이렇게 나 아니면 팔 괄호 엑스 마이너스 이에 어, 여덟 마리 거나가 되겠죠. 그래서 식 정리하겠습니다. 팔 엑스, 팔이 십육에 마이너스 십오, 육 엑스 플러스 오, 그 다음에 팔 엑스 마이너스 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하면은 이 엑스 이십, x 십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이 엑스 마 십삼, 그래서 x 이분의 십삼, 그러면은 십 하면은 지금 x가 이분의 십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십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. 우리 개수 x인데 최대 몇 개냐? 그래서 이 범위에서 최대값은 몇 개가 되겠다? 열 개가 되겠다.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